안녕하세요. 어, 내가 아까도 영상을 만들어 올렸는데요. 아까 만든 영상은 어, 그러니까 꿀벌의 군중심리 이렇게 해서 영상을 만들어 올렸어요. 이 벌통은 지금 약군 일매벌이고, 일매벌도 약군이란 말이에요. 일매벌인데 아주 지금 이거는 시간이 오후 여섯 시가 넘었을 때 이렇게 이제 소문 비행을 많이 하는 거고요. 한낮에는 요거에 한 절반 정도 소문 비행을 했어요. 그래서 어 이상하다. 소문 비행이 그래도 그때 당시에 왜 이렇게 많이 하지? 다른 벌통에서 우르르 벌들이 몰려나와서 소문 비행을 하니까 이 벌도 꿀벌의 군중 심리로 덩달아서 이렇게 벌벌이 오려, 어, 소문 비행을 하는가 보다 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게 아니라는 것을 오후에 깨달았어요. 오후에, 그러니까 낮에 한 세 시쯤에 촬영한 영상을 내가 만들어 올리고 나서 저녁에 이제 여기가 이제 노지양 보고 나니까 이거 이제 위에 좀 덮어줄러 나갔더니 아이, 소문 비행을 엄청나게 많이 하는 거예요. 이게 이제 제가 오늘 오전에 이게 신문지 합봉을 했어요. 어저께 신문지 합봉 예행 연습을 하는 영상을 내가 만들어 올렸고, 오늘 신문지 합봉을 한다라고 어제 얘기를 했는데, 여기 카메라, 스마트폰이죠. 삼각대 설치를 하고 분명히 촬영 버튼을 눌렀는데 촬영이 안 됐어요. 어, 내가 늙어서 정신이 없을 수도 있고요. 스마트폰이 삼성 갤럭시 에이 삼십이 스마트폰인데 이게 좀 성능이 좀 떨어져요. 보급형 아주 싸구려 스마트폰이라 그래서 촬영이 안 됐기 때문에 내가 그 영상을 안 만들어 올렸는데, 그 대신에 그저께 촬영한 신문지 합봉 예행 연습하는 걸 보여드릴게요. 이런 식으로 했다고, 이런 식으로. 자, 지금 요거는 벌통이 이제 빈 벌통 가지고 연습하는 거죠. 벌이 안 들어 있어요. 오늘 신문지 합봉한 벌통은 소비가 한 장이니까 너무 가장자리 있으면은 이렇게 하기 나쁘니까 여기 신문지가 안 덮여 끝까지 안 가요. 여기 맨 가장자리에다가 광사양기를 하나 넣고, 그리고도 격리판을 하나 놓고, 그 다음에 소비를 넣었으니까 지금 여기, 여기 소비가 여기쯤에 있다고, 여기쯤에. 그리고 지금 요거하고 똑같이 했습니다. 어제는 이게 연습이니까, 자, 이런 식으로 신문지를 여기다 집어넣고, 이렇게 신문지 여기가 이제 집어넣고, 여기다가 강군에서 봉판을 빼서, 지금 요거는 이게 봉판이다 생각하고 한 장만 넣었지만, 오늘은 저 강군에서 봉판을 두 개를 빼서 넣었다고 이런 식으로 했어요. 똑같이 했습니다. 자, 그러니까 여기 지금 맨 가장자리에 광사양기 하나 들어있고, 그 다음에 격리판이 있고, 그 다음에 여왕이 있는 소비의 일매벌이란 말이야. 한 장이 있고, 그러니까 소비가 여기쯤에 있단 말이야. 그리고 신문지를 집어넣고 강군에서 봉판 두 개를 집어넣고 감싸버렸기 때문에 벌이 이쪽으로, 이쪽으로는 안 다녀야 되는데, 그러니까 낮에 여기 이제 소문비행이 어느 정도 할 때는 내가 그렇게 자세히도 안 봤을 뿐더러 이 벌이, 그러니까 저 이 다른 벌들이 소문비행을 많이 하니까 덩달아 군중심리로 우르르 나와서 소문비행을 하는 것 같다라고 꿀벌의 군중심리라는 타이틀 영상을 만들어 올리고, 이거는 저녁 때입니다. 저녁 때 위에다 뭘 덮어주려고 나갔더니 어이 그냥 벌이 몇 곱절 더 많아졌어요. 아니 이상하다. 여기 일매벌밖에 안 되는데 왜 이렇게 소문비행을 많이 하지? 그러면서 스마트폰으로 확대 촬영을 해서 쭉 쳐다보다 보니까 소비가 여기쯤에 있다고 그랬잖아요. 벌들이 이쪽으로 가면 안 되는데 지금 벌이 이쪽으로 가잖아요. 어허, 이거 참. 그래서 내가 급히 또 영상을 만드는 겁니다. 어, 유튜브나 인터넷 검색해 보세요. 이거 신문지 합봉에 대해서 많은 정보가 없어요. 몇 분이 올려놓으셨고 대체적으로 정보를 취합을 해보면은 신문지에다 구멍을 한 이십 개나 뭐 많이 뚫는 분은 백 개를 뚫는다고 그러는데, 바늘이나 송곳이나 칼끝으로 톡톡톡톡 찔러서 합봉을 해야 되는데 나는 구멍을 안 뚫었어요. 왜 안 뚫었냐면은 여기 지금 일매벌이면서 여왕하고 일벌도 한 주먹거리밖에 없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너무 이게 소멸되게 생겼기 때문에 신문지 합봉법으로 강군에서 봉판을 두 개를 빼서 넣어줬단 말이에요. 보통 합봉이라는 것은 강군에다가 약군을 집어넣어서 합봉을 하지 약군에다 강군을 집어넣어서 합봉을 하는 게 아니거든요. 근데 나는 반대로 약군에다가 강군을 넣어서 합봉을 시켰단 말이에요. 왜 그러냐면은 어쨌든 여기는 세력이 적더라도 정상적인 산란을 하는 여왕이고 외역벌들이 들락날락 하니까 그대로 놔둬야죠. 그대로 놔두고 아까 보여드렸던 것과 똑같은 방식으로 신문지 합봉을 해서 강군에서 봉판 두 개를 넣어줬단 뭐 왜 두 개를 넣냐? 이게 지금 내가 세력이 약한 여러 가지 원인 중에 하나가 강군에서 자꾸 봉판을 빼서 약군에 넣어주다 보니까 강군도 벌이 안 늘어나고 약군은 이게 안 돼요. 세력이 어느 정도 돼야지. 그러니까 조금만 보충해줘서는 하나만 하다. 약군은 그러니까 늘어나질 않는다. 아예 없애버리든지 오늘같이 봉판을 두 개를 넣어주는 거야. 세력을 아예 세력을 많이 넣어주었고, 여기다 지금 약군에 여왕 한 마리 있고 일벌들도 몇 마리 안 되는데 강군에서 봉판 두 개를 넣어준 벌이 우르르 몰려가면 여왕을 죽여버릴 거 아니에요. 그래서 신문지에다 구멍을 안 뚫고 어, 내가 인터넷에 있는 정보를 전부 취합하니까 신문지 합봉하신 분들이 이틀 만에 성공했다는 게 대부분이고, 이틀 안에 어떻게 됐다 저떻게 됐다 있다는 정보는 전무합니다. 내가 올리는 게 최초 영상입니다. 나는 늙었어도 이 나이에 발명 특허를 여섯 건을 낸 사람이니까 이런 걸 관찰하는 눈은 내가 예리해요. 벌은 지금 잘 못 키워서 어, 양봉 사 년 차에 지금 벌이 여섯 통밖에 없고요. 작년에는 양봉 삼 년 차에 벌을 이십 통으로 내가 늘렸단 말이에요. 근데 올해는 지금 벌 다 죽이고 지금 여섯 통밖에 안 남았어요. 그래도 이런 거 관찰하는 데는 내가 아주 탁월한 그 소질이 있고, 낮에는 이제 내가 영상, 아까 올린 영상에서는 이 벌이 약군인데도 다른 벌들이 소문비행을 많이 나오니까 덩달아서 소문비행을 하는가 보다라고 영상을 만들어 올렸는데, 저녁 때 이제 요거, 요거 또 저 위에 여기 뭐 더 보온 덮개라도 덮어주려고 지금 내가 가봐, 나가봤어요. 여기 덮어, 여기는, 여기는 지붕이 있지만 여기는 그냥 노지잖아. 보온 덮개를 항상 저녁에 덮어주거든요. 나가보니까 어이 세상에 여섯 시가 넘었는데 소문 비행을 낮에보다 막 몇 곱절 많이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스마트폰에 조금 촬영하면서 한, 한 사 배율로 확대 촬영을 해보니까, 아이 벌이 이쪽으로 왔다 갔다 일로 가면 안 되거든요, 벌이. 아까 얘기했다시피 지금 이쪽에 어, 광사양기 하나 있고 격리판 하나 있고 여왕이 있는 소비 딱 한 장이 있단 말이야. 그리고 신문지 집어넣고 강굴에서 봉판 두 개 넣었으니까 원래 소비가 여기쯤에 있고, 여기 신문지 있고 신문지에 여기 이제 봉판이, 벌들이 오른쪽으로 가면 안 돼 무조건. 그런데 지금 오른쪽으로 이거 왔다 갔다 하잖아요. 어허 참. 자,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내가 묻고 싶은 게 있어서 영상을 빨리 만들어 올렸고요. 신문지 합봉을 할 때 신문지에 구멍을 안 뚫었단 말이야. 나는 왜 안 뚫었냐? 어, 내가 여러 가지 정보를 검색을 해서 취합을 해보니까 신문지 합봉을 할 때는 그 송곳이나 바늘이나 칼끝으로 콕콕콕콕 찔러 가지고 한 이십 개에서 백 개 정도 구멍을 뚫고 합봉을 시킨다라는 게 대부분이고, 구멍을 뚫는다 안 뚫는다 언급이 없는 정보도 있어요. 그러니까 내가 어느 게 맞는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이틀 만에 합봉에 성공했다지 그 과정이나 이틀 안에 있었던 사건에 대한 내용은 전무합니다. 오로지 내가 올리는 영상이 최초일 겁니다. 그래서 유튜브에 영상은 안 올리시더라도 신문지 합봉을 해보신 분들이, 이게 오전에 내가 신문지 합봉을 했으니까 한나절 만에 신문지 합봉이 되는가, 이게 문제예요. 내가 왜 신문지에다 구멍을 안 뚫었느냐. 지금 여기 여왕 한 마리하고 일 번 한 주먹거리 밖에 안 되는 일매만 있고 신문지 놓고 강굴에서 봉판을 두 개를 넣었기 때문에 합봉이 빨리 돼버리면은 이쪽에서 벌들이 넘어가서 이 여왕을 죽여버리니까 예, 그러니까 내가 인터넷으로 검색한 정보에 따르면 이틀 만에 신문지 합봉에 성공했다라는 정보만 있지, 이틀 안에 일 일 만에 됐다, 한나절 만에 됐다, 신문지 합봉을 하고 한나절 만에 이렇게 뚫어진 게 발견됐다, 이런 내용은 전무 없단 말이에요. 그래서 내가 물어보는 겁니다. 이럴 경우가 있는가? 내가 신문지 합봉에 지금 실패를, 아, 내가 조금 전에도 얘기했죠. 나는 늙었어도 특허를, 발명 특허를 여섯 건이나 낸 사람이라 이런 거는 내가 타의 추종을 불허한다고요. 벌은 잘못 키워도 신문지에 내가 잘못해가지고 벌이 왔다 갔다 하게 할 사람이 아니에요. 그런데 벌이 지금 일로 왔다 갔다 하잖아요. 다시 말해서 신문지 합봉이 한나절 만에 아직은 성공했는지 모르지만 지금 소문비행 하는 걸로 봐서는 성공했다고 봐야죠. 이게 이제 한 이, 삼 일 있다 여왕 여기 내검을 해서 여왕이 있으면은 백 퍼센트 성공이고 여왕이 없다면은 신문지 합봉이 이제 실패인데, 만일에 성공을 했다면은 신문지 합봉이 이틀 만에 되는 게 아니라 한나절 만에도 신문지 합봉이 된다. 이게 가능한 일인지 이게 알고 싶어요. 지금은 뭐 날, 지금 이건 저녁 때 촬영한 거고, 아, 지금은 이제 영상을 촬영을 해서 실내에 들어와서 내가 이제 깜깜할 때 하는 거니까 지금 알 수가 없죠. 내일도 못 열어보죠. 최소한도 모레나 글피 열어봐야 된다고요. 내가 뭐래서 합봉이 제대로 됐는지 확인을 해봐야 되는데, 지금 이렇게 벌들이, 그러니까 여기 원래 있는 여왕 한 마리하고 일벌 한 주먹거리도 안 되는 벌에 열 배, 백 배는 나와서 소문비행을 하니까, 이거는 오늘 봉판 넣어준 그 봉판에서 이제 터진 벌들, 원래 거기 붙어 있던 뭐 태어난 지 한 십이 일이나 십오 일 된 벌들이 이제 소문비행을 한다고 봐야죠. 야, 참, 그래서 이게 십오 일만 해도 이게, 아니, 이제 한나절만 해도 신문지 합봉이 성공을 할 수 있는지, 내가 신문지 합봉을 실패를 한 것인지, 이 벌통이 어제 벌이 깡총깡총 뛰는 벌이 발견된 벌통이에요. 이게 참 지금 개상이 올라가 있어야 될 벌인 벌통인데, 이게 아직도 벌이 지금 뭐 이게 사, 삼매인가 사매인가 삼매인가. 그리고 참 이건 어쨌든 간에 일, 이제, 이제 하여튼 들어있기는 삼매지만 여하튼 합봉이 나는 됐다고는 꿈에도 생각을 못했고, 일매벌에 여왕 한 마리하고 일벌 한 주먹거리밖에 안 되는데 왜 이렇게 소문비행을 많이 할까? 물론 낮에는 이렇게 많이는 안 했어요. 요거에 반도 안 되게 했기 때문에 그때는 이제 벌들이 조금만 나왔겠죠. 그래서 이제 다른 벌들이 소문비행을 많이 하니까 꿀벌의 군중심리로 이쪽 벌들도 세력도 얼마 안 되는데 우르르 몰려나온 게 아니냐라고 영상을 올렸는데, 영상을 올리고 보니까 지금 벌이 일로 왔다 갔다 하잖아요. 아, 이게 어이, 이쪽으로 벌이 가면 안 되는데 일로 간단 말이에요. 가운데가 신문지가 아직 안 터졌는지는 모르겠지만요, 소문이 있는 쪽은 어쨌든 뚫고 들어왔어요. 여기를 내가 벌이 다니게 해질 안 했다니까 손으로 꾹꾹꾹꾹 눌러서 다 막았다니까요. 그리고 그 소비가 하나도 아니고 두 개가 들어가니까 이게 안 막힐 수가 없단 말이에요. 그런데 어떻게 오전에 이게 아침에 물론 일찍 했지만 그게 낮에도 소문 비행할 때 그때는 내가 유심히 안 봤지만 이렇게 소문 비행을 많이 한다는 것은 벌써 아침에 내가 집어넣고 한나절도 안 됐을 때 벌써 신문지를 뚫고 벌들이 왔다 갔다 했다는 얘기요. 그러면은 이 봉지 사양을 하면은 벌들이 입으로 봉지 그 비닐 롤백을 폭 찔러 가지고 구멍을 뚫어서 사양액을 쪽쪽 빨아먹잖아요. 신문지를 뚫는 게 그 봉지 사양 비닐 봉지 뚫는 것보다 쉬울까요? 어떻게 이렇게 금방 이렇게 합봉이 되냐고요? 이상하잖아요. 이거, 이건 아니요. 이건 지금 오늘 넣어준 봉판에서 나온 벌들이지 원래 거기에 있던 그 일매가 그렇게 나왔을 리가 없어요. 이거 왜 자, 지금 이게 자꾸 돌아가, 여기, 여기 되돌이표로 제가 돌아가서 그래, 이게. 그래서 지금 혹시라도 이런 경험이 있으신 분들, 내가 신문지 합봉에서 실패를 한 것인지 성공을 한 것인지 저도 모르고 이런 경험이 있으신 분들은 내가 실패를 한 것인지 이거를 좀 알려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